리빙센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디터 도레미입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외국에서 거주하다 서울에 정착한 부부의 한남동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멋진 뷰에 한번 놀라고 집주인의 홈스타일링 센스에 두 번 놀라게 되는 매력적인 공간을 만나볼까요? 평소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았던 집주인이 미국과 영국에서 거주하며 사모은 가구와 소품들로 채운 공간은 이국적인 정취를 물씬 풍기는데요. 현관문을 들어서자마자 만나게 되는 길쭉한 통로의 끝에 영국에서 구매한 빈티지 콘솔이 가장 먼저 보이네요. 대리석 바닥 위에 패턴 러그를 깔아 따뜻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미국에서 아마추어 화가로 활동했던 안주인의 작품과 좋아하는 작가의 작품이 빼곡하게 걸려있는 벽면은 갤러리를 연상시켜요. 창가의 베이지 일 인용 소파는 레스토레이션 하드웨어, 커피 테이블은 이튼 앨런에서 구매했으며 프렌치 스타일의 벽난로는 예전부터 사용하던 것으로 온라인 쇼핑몰 이씨에서 구매한 것이라고 합니다. 거실의 또 다른 공간은 티비를 시청하고 책을 읽도록 꾸몄습니다. 거실 한가운데를 콘솔로 분리해서 양쪽을 다른 스타일로 꾸민 거고요. 소파는 구매한 지 십 년도 넘었지만 지금까지도 잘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이닝 룸도 미국과 영국에서 가져온 가구들로 꾸몄는데요. 런던 플라워 스쿨을 졸업하고 플로리스트로 활동하는 안주인은 집안 곳곳을 직접 고른 꽃들로 장식합니다. 빅토리아 스타일의 벽난로와 프랑스에서 구매한 태피스트리로 장식한 다이닝 공간이 참 멋지지 않나요? 원목 식탁과 의자, 식탁 뒤편의 서랍장은 레스토레이션 하드웨어 제품입니다. 방마다 멋진 뷰를 볼 수 있다는 것도 이 집의 매력이에요. 딸의 방은 이 집에서 가장 뷰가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창밖을 내다보는 것만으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네요. 침대와 협탁을 비롯한 원목 가구들은 모두 웨스트엘름에서 구매했다고 합니다. 오래된 초록색 축음기가 인상적인 게스트룸도 한번 볼까요? 이 축음기는 천팔백 년대에 제작한 것으로 남편이 런던 앤티크숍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이 축음기에서 음악을 들으면 오래된 영화의 한 장면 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음악 한번 감상해 보실래요?
이 침대 옆에 붉은색 소파 위에 놓인 애니멀 프린트 쿠션은 하우스 오브 해크니에서 구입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안방은 한강 뷰는 물론 남산 뷰까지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안방의 오래된 티비장은 가난한 유학생 부부였을 때는 꿈도 못 꾸다가 직장을 얻은 후 처음으로 구매한 비싼 가구라서 더 특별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원래 장 안에 티비를 넣고 시청할 때 문을 열고 보는 가구인데 지금은 이불장으로 사용 중이라고 하네요. 이튼 앨런 제품이고요. 침대는 영국 리버티 백화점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대리석 타일로 마감한 안방 화장실의 뷰도 너무 멋지지 않나요? 손때 묻은 가구에서 추억을 떠올리고 정성스레 단장한 공간에서 행복한 추억을 쌓아가고 있는 집주인. 가구 하나하나를 짚어가며 행복한 추억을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은 정성껏 살림을 꾸려온 사람의 특권이 아닐까 합니다.